우리가 개 키우는 사람들, 개는 마당에 있어야 됩니다. 개는 마당에 있어야 돼. 사람이 사는 주거 안에 개가 들어오면 안 돼요. 꼭 안 되는 개를 들어와도 됩니다. 되는데 너는 개 친구들이라 가지고, 이 문제가 지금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개 편을 자꾸 들거든요. 이웃이 사람이 뭐 개 때문에 조금 찡그리면 그만 그 사람은 원수됩니다. 개 편이 돼갖고. 개 가족이죠. 그렇게 된 겁니다. 누가 뭐라고 하든 안 하든 남이 볼 때 너는 개하고 같이 오니 개 가족이에요. 응? 우리는 사람하고 살으라고 지금 사람으로 태어났고, 개는 개가 살아가는 이 법칙이 있습니다. 개는 인간들의 이 쓰임새를 써야 되는 거지 개하고 같이 지내는 거는 아니죠. 그리고 개는 집 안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집 밖에 마당에 있는 겁니다. 그렇게 하면 키울 수 있습니다. 하나 집 안에는 들어오면 안 된다. 그래서 우리 바퀴벌레도 집 안에 들어오니까 들어 때리잖아요. 밖에 있으면 밖에서 놀든지 말든지. 어? 모기도 집에 들어오니까 때리 잡아버리고. 집에는 우리 공간이지. 그렇게 바깥에는 저거 공간이고. 그래, 저 밖에 나갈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, 집에 들어올 때 저거가 조심해야 돼. 예. 예? 그래 되는 거예요. 우리 살집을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, 저거 살집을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개 같은 거는, 우리가 외로울 때 개한테 정을 줄 수 있다. 정 주다 보면은 내가 그거하고 놀다 보면 내가 망각하게 돼가 있다, 이 말이죠. 동물을 같이 하는 것도 좋지만 동물을 아끼고 사랑하는 거는 맞는데 이거는 구성으로 해갖고 이 사랑하고 아껴야 되는 것이지 우리 품으로 갖다 여면 안 되는 것이다. 응? 그래서 개는 쓸모 있게 써야 된다. 개는 쓰임새로 쓰는 것이지 이걸 내가 좋다고 해서 이걸 구속을 시켜도 안 되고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 아닌 곳에 놔둬서도 안 되고, 개를 갖다가 막 자꾸 이렇게 미용한다고 자꾸 저 깎아 샀는데 개는 털이 길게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래서 밖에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러게 우리가 동물하고 인간은 조화롭게 살아야 되는 거지, 동물을 너무 같이 해도 안 되는 게 동물이고 너무 멀리 해도 안 되는 게 동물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개 같은 거 이렇게 잠깐은 키울 수 있어도 여기에 정들이고 빠지지 마라. 그러면 너의 인생에 문제가 되고 너의 집안에 문제가 되고 뭔가가 너를 가리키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다가온다.
사고도 나고 뭐도 나고 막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개한테 정 주지 말고 우리 사람하고 살아나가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.